짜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먹방은 어, 회하고 닭고기하고 물회 준비했습니다. 음료가 빠질 수 없죠. 오늘 오늘도 저는 호가든 한잔 하려고요. 야식 준비한 분 계세요? 같이 한잔해요. 냉장고에서 얼른 꺼내오세요. 자, 그럼 먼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푸우님들 짠! 첫 잔은 완샷이죠? 어, 시원하다. 오늘 회는 광어회하고요. 숨었나? 우럭! 우럭하고 광어 같이 왔고, 요거 치킨은 어, 호식이 두 마리 치킨. 호식이 두 마리 치킨에 이제 윙하고 봉만 있는 거? 그거 준비했어요. 오늘 먹방에는 우리 트위치에 희아량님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희아량님 먹방 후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물에 이거를 냉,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아직 얼어서 안 들어가. 이거는 아직 얼어서 이거 조금 녹인 다음에 먹도록 할게요. 음, 맛있다. 자, 미션이 들어왔는데, 아, 단무지만 먹기. 십오 분간 회랑 치킨 먹지 않고 단무지만 먹기래요. 아, 나 지금 회 이렇게 다섯 점 떠갖고 입에 넣으려고 했는데 나 지금 맥주 마려워. 어떡해. 프로님들 짠.
우리 길드분들이 어, 제가 스트리머 한지 일 년 됐다고 하니까 어, 축하를 많이 주셨어요.
우리 수정님, 어, 미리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박팡팡 수레왕국님 축하드립니다. 미리. 용미님도 와 벌써 일 년이나 되신 거예요. 축하 축하. 조나단님도 축하드려요. <laughs> 우리님 우와 축하드립니다. 콘티님 축하합니다 하고 토끼가 뛰어다니고 있어. 대지님도 우리 축하드려요 라고 해주고, 소나니님은 춤을, 아가샤라모니님도 펭귄이 어? 점프 점프하면서 축하해주고 있고, 아스티님도 곰돌이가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부탁드려요. 우리 규효리님도 어, 이모티콘을 축하해주셨고요. 우리 민미님도 우와 축하드려요 미리. 크크크크. 내일 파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들 기, 다들 길드원들 집합. <laughs> 주셨고요. 제이리오님도 어, 고양이가 건배하는 이모티콘과 함께 한 살 축하해요 라고 써주셨습니다. 아, 우리 네네띠님도 누나 축하해요 라고 해주시고, 우리 송경수님도 많은 도움과 즐거움이 있었어요. 앞으로도 계속 시청하면서 많은 도움 받을게요. 감사해요 라고 주셨습니다. 우리 창민님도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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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아, 일 년 축하드립니다. 오래도록 같이 게임해요. 아우, 우리 비케이님도 감축드려옵니다. 대장님 앞으로도 화이팅. 데빌스코님도 이제 일 주년 시작 계속해서 매년 한 살씩 더해요 라고.
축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아, 감사해요. <laughs> 아우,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 울어. <laughs> 축하해 주신 우리 길드분들, 그리고 여기, 여기 같이 계셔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왜 갑자기 눈물이. <laughs>